근데 지금 원장님 시나리오대로라면 이렇게 가면은 그냥 김기현 후보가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가요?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?
그건 모르죠.
예.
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절대 꿀리지 않고 그대로 경선에 임한다고 하면은 결선에 가면은 천하람, 이준석, 나경원, 유승민 이러한 분들이 지원해 줄 거 아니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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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기 때문에 다 대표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안철수 후보의 성격상 단일화나 철수로 빠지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되는데 만약에 또 단일화해서
예. 예. 지금 그러니까 계속 뛰라고 응원해 주시는 건가요? 안철수 의원?
응원이 아니 내가 무슨 뭐 저 집 잘 되라고 응원까지는 할 필요는 없어요.
예. 아, 그렇죠. <laughs> 예.
해봐야지.
예.
사람이 그래도 나왔는데 유승민, 나경원 지금 뭐예요?
끝까지 가봐라. 예. 예.
그러니까 안철수 끝까지 해봐라 이런 생각은 갖지만은 만약에 단일화하고 철수해버리면은 김기현, 천하람 두 결선에서 붙으면 그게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 될 거예요.
예. 김기현 천하람이요.
천하람
예. 그러면 지금 얘기하시는 거는 이준석 전 대표의 지분이 상당히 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?
플러스 유승민, 나경원, 안철수 이게 합쳐지지.
예. 합쳐져서 결선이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.
예, 그리고 저는 대통령께서 역대 어떤 대통령들도 항상 민심과 함께 가려고 하는 그런 겸손함이 있었습니다.
예. 예.
그런데 지금 이렇게 대통령께서 당무에 개입해가지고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러한 것 때문에 우리 정치권이 얼마나 갈등되고 있어요. 이 갈등 지수가 세계에서 제일 높더라고요.
예.
29개국 조사한 것 바에 의하면은. 그런데 이 부담이 진짜 예산 수천억 들어가는 것보다도 훨씬 국민적 부담이 커요. 그래서 저는 제발 대통령이 저런 일을 좀 안 하시고 정치나 경제나 이런 문제에 좀 전념했으면 좋은데 저렇게 나가면은 누가 될지 몰라요.
예.